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Joseph 학생의 숙제를 좀 첨삭하도록 할 텐데요. 첨삭보다는 오늘 일단 최근에 봤던 것들은 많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중요했던 것들은 무엇이냐면은 지금 학생이 shadowing을 할 때 그 안에서 잘 모르는데 소리만 따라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학생이 이거를 점점 점점 더 알아가는 과정으로 바꿔낼 수 있도록 저는 편성할 게 조금 있어요. 예를 들어서 weird라는 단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걸 지난 수업에서 이제 추가를 해놨는데 지난 수업에서 추가된 단어들이 상당수 있거든요. 봐봐요. 26일 날 이만큼이잖아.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나 많아? 너무 많은데? 근데 이렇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 단어를 사용한 문장을 편성을 안 해줬으면 등대 문장이라고 저는 일컫는데 그게 없으면은 이 단어를 기억해서 나중에 이 단어를 봤을 때 그래, 이건 이런 한글 뜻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 단어를 이용해서 영작해봐 라고 하면 그걸 못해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반쪽짜리도 아닌 정말 낮은 수준의 지식 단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 편성을 하나씩 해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문장 편성을 해줬죠. 근데 이게 안 된 게 상당수 있어요. 제가 기억하기에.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해줘야 돼요. Listening에서 편성 없이 그냥 바로 넘어갔죠. 이거 아직도 신규 카드야? 그러네. 내가 위치 변경을 안 해줬나 보다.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위치 변경을 해줄 건데 가도록 하죠. 자, listening을 쓰면 되죠. 그래서 listening to music is good 이라는 너무나도 간단한 문장을 편성을 합니다. 쉬운 거 좋아요. 지금 현재. 모르는 거 접근할 때 쉬운 거부터 하는 게 좋다.
Listening to music is good.
이거는 음악을 듣는 것은 좋다라는 문장인데 이거 세 개로 나뉠 수 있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세 개를 다 주고 싶긴 해. It is good to listen to music. 이거 돼요. 그 다음에 to listen to music is good. 이렇게 세 개 돼요. 그렇게 해서 이거 세 개를 다 넣을 건데
Listening to music is good. It is good to listen to music. To listen to music is good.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넣었어요. 이거 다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다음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경험 있죠. 경험에 대한 <clears throat> 그 예문이 없구나. <clears throat> Experience가 두 개 다 돼요. 그래서 두 문장을 넣어야 되는데 글쎄요. I experienced that 이라고 해서 나는 그것을 경험했다도 가능합니다.
I experienced that.
나는 그것을 경험했다라는 과거 시제 문장으로 동사를 잡을 수도 있는 거고 I have experience 이거 쓸 수 있지 않나? 관사 들어가지 않나?
아, 가산명사인지 한번 봐야 되는데 저 지금 요거 약간 확신이 없어요. Experience 쓰도록 하겠습니다. 명사 형태에서 예문 좀 볼게요. Pleasant experience, 그러니까 센다니까. 그러니까 이거 봐봐. 형용사가 있어서 셀 수도 있어요. Like a good dinner처럼. 근데 전부 다 그런지는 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전자사전 쓰는 습관을 버려야 돼. I have an experience. 한 번의 경험이 있다도 되고 아마 경험이 있다 둘 다 될 거예요. 가산 불가산 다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어. 그래서 나는 경험이 있다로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애매해.
I have experience.
나는 경험이 있다 이렇게 쓸게요. 그래서 간단한 문장부터 편성을 하면서 지금 넘어갑니다. Felt를 잘 모르더라고요. Felt. 그래서 이거에 대한 두 가지 케이스의 문장을 준다면, 아, 근데 세 카드 주면 안 되는데, 너무 많은데 세 카드. I felt, okay. I felt bad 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두 가지 문장인데 이해를 해야 돼.
I felt bad.
나는 기분이 나빴다가 돼요. 이렇게 되는데 이걸 이 형식으로 쓰면은 이것도 이 형식이라고 봐야지. 아닌가? 이거는 1형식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I felt 하고 bad이 부사로 들어가서 이렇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이 형식인가? I의 상태가 bad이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하면은 내가 어떻게 느껴지다가 되는 거잖아. 어쨌든 해석이 중요한 거니까. 그 다음에 it felt good 이러면은 이것은 기분이 좋았다가 돼야 되거든요.
It felt good.
근데 이건 기분 좋게 느껴졌다가 돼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단서는 줄게요. 이 형식 동사. 이렇게 돼서 해석이 이렇게 돼야 된다. 여기다 써주는 게 맞나? 이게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해를 조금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 비록 뭐뭐일지라도 though나 although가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though 이 문장이 하나 길게 나와야 되는데 이거 해주려면은 글쎄 뭐라고 해줄까? 뭐라고 해주면 좋을까 문장을. Though를 하나 찾자. 그냥 어차피 내가 해도 문장이 길게 나올 거라서 더 상상력이 좋은 챗GPT에게 일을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though를 사용해서 문장이 필연적으로 길게 나와요. 두 개가 연결되기 때문에 쉼표를 기점으로. <clears throat> 됐죠? 뭐뭐이지만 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 though가 끝에 나오는 케이스도 있는데 학생이 배워야 될 거는 해석이 없네.
그래서 요거 넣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넣을 수는 없고 though it was raining으로 해서 실제 사용 가능한 문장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We went outside라고.
Though it was raining, we went outside.
비가 왔지만, 비가 오고 있었지만 이라고 하는 게 낫나? 아니요. 비가 왔지만 우리는 밖으로 나갔다라고 해서 이거를 though로 풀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하나 더 이해를 하려면은 이것도 하나 해줄 줄 알아야 돼. 근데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도 가능하고 이렇게 하자. 그래서 이렇게 할게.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것도 읽어버릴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We went outside. 아, 하지 마. 그냥 이걸로 해.
Though it was raining, we went outside.
그래서 하나씩 문장이 편성이 되는 게 맞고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고 돼 있죠. 그죠? As though도 있는데 오케이. As though도 하나 쓰자. 표로 달라고요. 제발. 이거는 왜 왼쪽 칸에 1열에 한국어 해석을 줘야죠. 이렇게 할게요. 복사해서 바로 붙여놓을 수 있어야 되는데 점점 좀 멍청해지는 것 같아. 그리고 이거 해석도 지금 주어 빠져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작업을 또 해야 되는데 하지 뭐. 그는이라고 할게요. 마치가 아니라 그래, 뭐 저것도 적응을 하는 게 맞지.
He looks as though he is tired.
이런 해석들도 볼 수 있지. 그래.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해줄 게 많아요, 되게. 아, 근데 예문 편성을 내가 했었네, 전에. would에 대한 것도 전에 편성해 놓은 게 있고, 이것도 편성이 끝났고, 이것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약이나 뭐 이런 말을 하는 단어인데, 이거 내가 문장 안 만들었나 보다. 그죠? 멍청해지는구나. AI가 점점 멍청해지는구나. 왜 그러지?
왜 저렇게 해서 그래? 어, 진짜 그러네. AI가 멍청해지네. 이거는 숙제 첨삭이랑 상관없이 되게 중요한 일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진짜 한국형 AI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소외될 수도 있겠구나. 영어 문장 출력은 전혀 이상이 없는데 그거에 대응되는 한국어 문장이 너무 엉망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영어를 제외한 나머지 언어를 소외시켜 나갈 수도 있겠다. 이거 봐봐. 해석이 이따위로 나오잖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전형이라기보다는 나는 요약이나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은데 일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카드를 지금 추가를 해주고 있는데 나중에는 학생이 스스로 좀 해야 돼요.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요셉 학생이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잘 알아야 되는데 또 292를 넘어갔잖아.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필요한 것은 어휘예요. 요셉 학생이 절대적으로 지금 부족한 게 어휘거든요. 그나저나 진짜 숙제 그래프 멋들어진다. 이렇게 열심히 했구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것들 넣어줬고 지금 이제 학생이 봐야 되는 것들을 우선순위로 넣어줄게요. 얘네들 먼저 보도록. 그래서 이걸 제가 먼저 보게 만들면 학생은 shadowing 하는 게 많이 쉬워질 거예요. 위치 변경을 얘네를 1번으로 잡아야겠다. 이렇게 했고 동기화 시켜서 보내놓지 않아도 학생이 숙제할 때 바로 이렇게 적용돼서 갈 겁니다.